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때때로 너무 익숙해지거나 친숙해져 버리면 무례해져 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래요. 주변 사람들하고 나의 관계는 어떠한지, 특히 친한 사람들하고의 관계는 어떠한지도 한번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심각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 주님하고의 관계 속에서도 이와 같은 무례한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친숙함이 복음을 들을 때 하품나게 만들기도 하고요. 익숙함이라는 것이 기도하는 동안 긴장감을 다 사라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친밀감이 지나치면 마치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지 다 알고 있다는 뜻이 그런 태도를 만들어 버리기도 해요. 예수님과 함께 먹고 함께 자고 함께 동행했던 제자들이 이와 같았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처럼 제자들하고 함께 지내시는 동안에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비우셨어요. 종의 형체를 가지셨습니다. 그리고는 사람들하고 똑같은 모양으로 살아가셨어요. 제자들은 바로 이와 같은 예수님의 모습에 익숙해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르침과 기적 사건 외에 예수님을 또 다르게 생각할 수가 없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생각할 때에는 선지자라고 생각을 하거나 혹은 랍비라고는 생각을 해도 메시아라고는 생각하지를 잘 못했던 겁니다. 그런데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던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처음으로 그리스도의 길, 십자가의 길에 대해서 알려주셨지요. 이 이야기를 들었던 베드로는 또다시 주님에게 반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 엿새가 지나게 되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이 높은 산은 세상하고는 구별되어진 공간을 의미합니다. 산 아래가 혼란과 소음으로 가득 차 있다면 이 산 꼭대기는 세상하고 구별되어진 곳, 하나님의 신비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소였어요. 언젠가 제가 꼭대기에 대한 글을 하나 읽은 적이 있었는데요. 이 꼭대기라고 하는 말은 조금도 틀림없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꼭이라고 하는 말에다가 손을 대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대기라는 말이 합쳐져 있는 말이라고 합니다. 물론 어원적으로 그런 건 아니에요.
우리 다석 유영모 선생이라고 하는 영성가가 있는데요. 이분이 꼭대기에 대해서 이렇게 창조적인 해석을 했던 것입니다. 이분의 말을 한번 생각해 보면 꼭대기라고 하는 것은 진리와 맞닿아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은 누구라도 바로 이 꼭대기를 향해서 올라가야 하는 것이지요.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셨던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요한을 데리시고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시면서 바로 이 하늘의 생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그 진리와 만나도록 이끌고 계셨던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이 엿새가 지난 다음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산 꼭대기로 올라갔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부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제자들도 그 십자가의 길을 함께 뒤따라가야 했던 것이지요. 이 십자가의 길은 예수님에게도 가혹한 길이었지만 제자들에게는 견디기 어려웠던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십자가가 끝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셨어요. 죽으시는 그리스도가 끝이 아니라 영광 중에 임하실 만왕의 왕이 꼭 다시 오실 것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미리 알려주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여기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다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엿새가 지난 다음 이 변화산에서 바로 예수님께서는 예표적으로 제자들에게 그 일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기도 한 겁니다. 성도 여러분, 제자들도 그렇고요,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힘든 일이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우리들 모두는 낙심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이 고난이 끝이 아니고 이 고난 너머에 또 영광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때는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때에도 우리가 실망하고 낙심하겠습니까? 그렇지는 않지 않습니까? 우리들 모두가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이 고난들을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십자가가 다가오고 있기는 하지만 이 십자가가 끝은 아니라고 그 너머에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마치 예고편처럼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세상의 영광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이니 이 영광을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 영광을 보고 이 영광을 깨닫게 된 사람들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아주 분명한 사실입니다.
야고보가 그러했지 않습니까? 야고보는 첫 번째 순교자의 길을 걸어갔지만 그 길을 기쁘게 걸어갑니다. 베드로 역시 자신의 모든 섬김의 길에서 이 변화산의 약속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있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베드로는 지금 그 변화산에서 있었던 기억을 마음속에 품고 이제 성도들을 향해서 그 약속의 말씀을 다시 선포하고 있는 것이지요. 밧모섬에 있던 요한도 그랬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하늘의 영광을 보게 되었고 이것을 요한계시록에 기록해서 고난을 받고 있던 모든 성도들에게 위로를 주는 사람, 하늘의 격려를 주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고난을 받는 현실, 이 현실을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들도 한순간도 버텨내기 어렵겠지만 그 너머를 바라보는 눈이 열리게 되면 우리들의 소망도 새로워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 어느 때인가 성경의 말씀이 갑자기 눈에 확 열리는 그런 체험을 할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예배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영적인 몰입을 체험할 수 있게 되기도 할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시는 동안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활짝 열리게 되는 것들도 우리들 모두는 체험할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앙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하나님하고 나만이 알고 있는 신앙의 비밀, 신앙의 신비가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는 다 찾아와 있을 겁니다. 우리 크리스찬들 신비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들이 거부하는 것은 신비주의를 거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성을 주셨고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자유도 주셨으니까 그 모든 것들을 거부하고 신비만 추구하는 사람은 우리가 아니지요.
그렇지만 이 하나님의 신비를 다 빼버리고 하나님을 합리적으로만 생각하는 사람들도 우리는 아닌 겁니다. 우리들은 일상 속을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늘 하나님의 신비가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다는 그 가능성을 염두에 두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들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신비도 활짝 열어놓고 살아간다면 우리들이 경험하고 체험하는 하나님을 우리가 가장 구체적으로 만날 수 있으시게 될 겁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이론적으로만 하나님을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하고 이렇게 이론적으로나 생각으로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은 완전히 다르지, 다른 것이지요. 체험을 해보지 못하게 되면 우리가 만나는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늘 추상적인 하나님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구월을 보내고 시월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들이 창립 육십구 주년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들 모두가 다시 한번 우리에게 허락되어 있는 신앙의 길을 돌아보시고 또 우리의 믿음 위에 찾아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신비를 기억하시면서 날마다 이 하나님의 신비를 우리의 일상 속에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그런 가을과 겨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이제는 산꼭대기에 올라가 있던 베드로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산꼭대기에 올라가 있던 베드로의 기분이 어떠했겠습니까? 베드로는 지금 자신이 평소에 보았던 예수님이 아니고 변화되어지신 예수님을 보고 있어요. 그 예수님을 보고 있다 보니까 얼굴은 해와 같이 빛이 났고 그 옷은 빛과 같이 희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보고 있는 베드로의 마음이 너무나 기뻤어요. 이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의 눈에 모세가 보였고 엘리야도 보이기를 시작합니다. 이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하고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이지요. 마태복음에는 그 대화의 내용이 나오지를 않습니다마는 동일한 대목을 다루고 있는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지금 엘리야와 또 모세와 함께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고 계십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지금 그 대화를 나누고 있는 내용을 알지 못한 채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던 것이지요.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베드로는 지금 이것이 주님을 위한 최상의 일이라고 생각을 해버린 겁니다. 이것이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서도 최상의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지요. 말하자면 그 순간이, 그 변화의 순간이 영원히 지속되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런 베드로의 생각은 주님의 생각하고 비교를 해보면 베드로의 착각이었을 뿐이지요. 베드로가 착각했던 이유는 아주 분명합니다. 여기 있는 것이 좋았기 때문이지요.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금 어디를 가고자 하시는 것입니까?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습니까? 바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달리실 그 일을 이야기하고 계셨던 것이지요. 주님의 마음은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그 길을 바라보고 계셨던 것이에요. 누군가가 강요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이 땅으로 오셨던 우리 주님의 뜻이었고 사랑이었고 우리에게 나타내 주고 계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은 변화산에 머물고자 하지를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생각하고 비교를 해보면 베드로의 생각이 얼마나 다릅니까? 얼마나 큰 차이가 있습니까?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다 보면 여전히 십자가에 대해서 눈이 열리지 않고 있는 제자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하늘의 음성이 들려왔던 것이지요. 오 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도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읽으실 때 어떤 부분이 여러분들 마음에 찾아오시는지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라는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먼저 찾아오실 수도 있겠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계속해서 읽고 묵상해 가는 동안에 마지막에 있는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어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말씀이 자꾸만 마음을 두드렸던 것이지요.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베드로가 자기의 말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그 아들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했던 때였던 것이지요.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는 동안 저는 체험만 강조했던 신자들의 모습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체험을 강조하는 신자들은 때때로 말씀을 소홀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개인의 체험만을 강조해버리기 때문이지요. 그렇지만 여러분, 이 체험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말씀으로도 재해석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체험을 재해석해 주시는 분이 계시는 것이지요. 재해석하는 사람도 내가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체험을 재해석해 주시는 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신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때때로 힘들어지면 자꾸만 환상에 빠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단이 나오기도 하고 사이비가 나오기도 하는 것이지요. 그렇지만 우리 크리스찬들은 다른 사람들입니다. 신비를 찾는 사람들이기는 하지만 신비주의는 경계하는 사람들이지요. 이렇게 신비주의를 경계하는 방식이 바로 말씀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체험을 확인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신비주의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솔깃하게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우리들을 현실로부터 떨어지게 만든다라는 것도 우리들 모두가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하늘의 음성을 우리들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보시고 그의 말을 들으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들도 붙잡고 말씀과 우리들의 체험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어 가시는 그런 영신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이렇게 그 말씀 앞에 머리를 숙이고 두려워 떨고 있던 제자들, 그들을 보셨던 예수님께서 손을 얹어 주셨지요. 그리고 나서 제자들이 눈을 떴는데요, 상황을 보니까 그들의 눈에는 이제 모세는 보이지를 않습니다. 이제는 엘리야도 보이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의 눈에 누가 보이기를 시작합니까? 팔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비한 광경이 사라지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엘리야도 모세도 이제는 보이지 않게 되었을 때 이 제자들의 눈에 이제는 오직 그리스도만 보이기를 시작합니다.
그리스도하고 비교할 수 있는 또 다른 존재가 없다는 그런 말씀이지요. 우리 성도들이 경험해야 되는 최고의 체험이 바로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이 예수 체험이라는 것을 바로 이 팔 절의 말씀이 우리들 모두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도 그러합니다. 우리의 가정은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까? 자녀에게 맞추고 있습니까? 아니면 부모님에게 맞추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가정은 늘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추는 가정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께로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기 시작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은혜로 찾아와 주시고 축복으로 우리들을 만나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가정만 그런 게 아니고요, 우리의 교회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주님께 초점을 맞추기 시작할 때 비로소 교회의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것이고, 교회가 주님께로 초점을 맞춰가기 시작할 때 바로 그때 교회는 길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참 지혜로워졌지요. 그렇지만 또 생각을 해보면 세상은 더 혼란스러워지기도 한 것 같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추는 대신에 사람의 생각들에 늘 초점을 맞추기 때문이지요. 사람의 생각은 세련되게 만들 수도 있지만 동시에 혼란되게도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모두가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는 이 음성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지요. 우리들 모두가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시며 세상과 나는 간 곳이 없고 오직 구속하신 주님만 보인다고 하는 이 고백을 우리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는 영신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변화산의 시간이 지나가고 있어요. 황홀한 시간들이 끝이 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산 아래로 내려와야 하는 것이지요. 산 위에는 영광의 빛이 가득했었는데요, 산 아래에는 지금 어떤 기운이 감돌고 있겠습니까? 말씀을 보니까 춥고 음산한 기운이 감돌고 있어요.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님께서 막 산에서 내려오셨는데요, 한 아버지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청하기 시작했던 것이지요. 그 아들이 간질에 걸렸는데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자꾸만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도 데리고 와봤지만 그 제자들도 한 사람도 고치지를 못했다고 이제 예수님께서 고쳐주셔야 되겠노라고 이렇게 청을 넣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을 보다 보면 제자들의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목격하게 됩니다. 이 산 아래 남아있던 아홉 명의 제자들, 이 제자들을 한번 또 올려보십시오. 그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올라가셨을 때에 주님이 계시지 않는 그 순간 한 끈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누구 할 것 없이 그 아이에게 가서 기도를 해 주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누구도 그 간질 들린 아이를 치료하지를 못했던 것이지요. 역부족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주변에 있던 무리들로부터 창피를 당하기 직전이었는데요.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산 아래에 도착을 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무기력해졌던 제자들을 책망하셨어요. 그런 다음에 그 아이를 바라보시고는 고쳐주시는데요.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찾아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예수님께 물었어요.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여러분, 예수님의 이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으로부터 파송을 받아가지고 칠십 명이 두 명씩 짝을 이루어 마을들로 갔던 제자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귀신을 쫓아내기도 했고 또 병자들을 고쳐주기도 했던 그런 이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러니 지금도 그들은 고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한 사람도 고치지를 못했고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예수님이 그 아이를 고쳐주셨던 것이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면서 이 아홉 명의 제자들이 동시에 묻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왜 고치지를 못했습니까? 여러분, 어제 받은 은혜는 오늘의 능력으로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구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오늘 믿어야 되고 오늘 기도해야 합니다. 그 믿음과 기도를 가지고 오늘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것이지요. 제자들은 착각을 했던 겁니다. 어제 받았던 그 은혜, 그 은혜를 가지고 있으면 오늘 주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버리고 말았던 것이지요. 사실은 이 제자들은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대신에 자기의 열심을 의지했던 겁니다.
생각을 해보건대 예전에도 고쳤던 적이 있었으니까 오늘 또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버리고 말았던 것이지요. 그리고 그들은 모두가 다 실패를 하게 되었는데요. 우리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고는 그 산 아래와 산 위의 온도를 채워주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간질, 간질 들린 아이를 고쳐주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바라보시면서 너희가 고치지 못한 이유는 믿음이 없기 때문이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너희에게 작은 믿음이라도 있다면 산을 향하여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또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가 이렇게 능력을 나타내지 못했던 것은 너희에게 기도가 없었기 때문이라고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자들은 어제의 은혜만 기억하며 오늘 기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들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제자들은 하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제자들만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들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오늘 기도하지 아니하면 어제 받은 은혜, 어제 했던 기도를 가지고 오늘을 살아갈 수 없는 것이지요. 우리들 모두가 오늘 다시 한번 산 위에서의 은혜를 통하여 산 아래에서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세상 속에 온전하게 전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창립 육십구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창립 육십구 주년을 어떻게 맞이하고 싶으신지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우리 교회가 믿음을 다시 회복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면 좋겠다는 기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기도가 다시 채워지는 시간들이 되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도도 나왔어요. 지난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우리 교단 총회를 다녀왔었는데요. 안건들을 계속해서 다루던 동안 우리 정경 총회장님 한 분이 일어서 가지고 발언권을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코로나 이후에 우리 한국의 교회들 모두가 다 이제 영적인 대각성이 다시 필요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제안하시기를 제주도에서부터 강원도까지 우리 교단에 속해 있는 모든 교회들이 금번 회기 동안에는 일주일 동안은 금식도 하고 그리고는 집회도 하고 그리고는 말씀의 은혜도 다시 한번 나누어야 되겠다 이렇게 제안하셨던 것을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기영 총회장님이시니까 어르신이지요. 노파심에서 교단을 향해 하시는 말씀일 수도 있겠지만 그 말씀이 그냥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그 말씀을 듣는 동안 우리들의 믿음을 돌아볼 수밖에 없었고 우리들의 기도도 돌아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혹여라도 우리들 주일에 예배 한번 드리는 것으로 신앙생활이 끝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만 했고요. 우리들 여전히 주님의 능력을 나타내지 못한 채 어제 받았던 은혜를 오늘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도 돌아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 다시 주님을 향하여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들 다시 주님을 향하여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가 능력이 되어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여러분 모두를 지켜주시고 그리고 창립 육십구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영신교회를 지켜줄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다시 한번 육십팔 주년을 맞이하는 게 아닙니다. 작년에, 재작년에 육십 년, 칠십 년 전에 받았던 그 은혜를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육십구 주년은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과 오늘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를 통해서 다시 채워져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들 모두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시는 그 은혜와 새롭게 만나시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